삼식이 같은 남편, 짜증나 죽겠어. 맨날 온종일 밥 차려달라고 하니 지긋지긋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만수라고 합니다. 전북 군산에서 30년 넘게 시내버스 기사로 일하다가 작년에 퇴직했어요. 새벽바람 가르며 핸들 잡던 그 손이 이젠 한가해졌지요. 솔직히 퇴직만 하면 아침마다 바다 보면서 커피 한 잔, 아내 정이랑 군산 근대거리 기웃거리며 소소하게 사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런데요, 현실은 제 생각과 많이 달랐어요. 삼식이 가장의 삶, 퇴직 후 찾아온 현실을 들려드릴게요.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옆 어르신께도 꼭 전해주세요. 퇴직 첫날, 저는 새벽 5시에 눈이 번쩍 떠졌습니다. 습관이란 게 무섭지요. 30년 동안 몸에 밴 리듬이 하루아침에 바뀔 리 없잖아요. 아파트 베란다에 서서 먼 바다를 보니 마음이 다 풀리는 줄 알았어요. 아, 이제 진짜 자유구나. 신문도 천천히 읽고 드립 커피 내려 마시고. 그런데 주방에서 정희가 슬쩍 저를 보더니 이럽니다.
여보, 오늘도 새벽에 왜 깨? 소리 좀 줄여. 나 아직 자.
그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아, 맞다. 나는 이제 출근하는 사람이 아니라 집에 있는 사람이구나. 너무 당연했던 나의 리듬이 집안의 다른 리듬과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정희는 밤 11시에 자고 아침 8시에 일어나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밤 9시에 자고 새벽 5시에 일어나는 사람이었고요. 30년 동안 서로 다른 시간표로 살았는데 이제 같은 공간에서 24시간을 보내야 하는 거였죠. 첫날부터 어긋나기 시작했어요. 이제 시간도 많으니까 집안일 좀 도와야지. 저는 집안일을 도우면 정희가 좋아할 줄 알았습니다. 바닥 청소도 하고 세탁기도 돌리고 장도 보고 30년 동안 새벽부터 밤까지 버스만 몰았으니 이제는 집사람 일을 덜어줘야겠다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할수록 눈치가 더 보였어요.
그걸 빨래 개는 거라고 해? 다시 해. 흰색이랑 색깔 섞으면 어떡해. 장 보고 영수증 좀 봐. 할인 품목 놓치고 제값 다 주면 어떡해. 청소기는 코너까지 밀어야지. 대충 하면 먼지가 그대로 있어.
칭찬은 없고 자잘한 지적만 쌓였어요. 마음이 점점 작아졌습니다. 버스 기사 때는 수십 명 승객 안전을 책임졌건만 내 집 주방에서는 덜렁이가 돼 있더군요. 처음엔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똑같았어요. 아니, 더 심해졌어요.
당신, 뭐 하는 거야?
밥은 왜 이렇게 질어? 세탁기 돌릴 때 세제량 좀 봐. 거품이 넘쳐 흘러.
저는 묻고 싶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하지만 물어보면 한숨부터 나오더라고요. 게다가 정희는 친구들과 스케줄이 꽉 찼어요. 월요일은 등산, 화요일은 요가, 수요일은 브런치 모임, 목요일은 독서 모임, 금요일은 또 다른 친구들과 쇼핑, 주말에는 당일 여행까지. SNS에는 늘 웃는 사진이 올라와요. 등산복 입고 산 정상에서, 요가복 입고 스튜디오에서, 예쁜 카페에서 친구들과 댓글도 많이 달리고 좋아요도 수십 개씩. 저는 혼자 집에서 뭘 해야 할지 몰랐어요. TV를 봐도 재미없고 신문을 다 읽어도 시간이 남고 정희가 나갈 때마다 저는 물었습니다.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
여자들끼리 가는 자리인데 당신이 왜 와? 당신도 친구 만나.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친구요? 30년 동안 새벽 출근, 밤 퇴근 반복하다 보니 친구랄 게 없었거든요. 동료들은 있었지만 퇴직하고 나니 연락이 뜸해졌어요. 평생 같이 늙어가자던 사람에게 나는 동반자가 아닌 손님이 됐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가슴이 답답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딸 가영이가 연락이 왔습니다. 아빠, 세종으로 좀 와줄 수 있어? 둘째가 어린이집 가기 전까지 아빠가 낮에 애 좀 봐주면 너무 든든할 것 같아. 엄마는 바쁘시니까 아빠가 와주시면. 저는 흔쾌히 대답했어요. 그래, 갈게. 언제까지? 한두 달 정도만. 정말 감사해요, 아빠. 사실 저는 속으로 기뻤어요. 집에서 눈치 보며 있는 것보다 손주 보는 재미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았거든요. 게다가 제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마음도 뿌듯했고요. 정희에게 말했더니 의외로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 가영이 도와주고 와. 나도 좀 편하게 지낼 수 있겠네. 어? 나 없는 게 편하다고? 그 말이 가슴에 걸렸지만 일단 세종으로 갔어요. 세종 아파트는 깔끔하고 좋았어요. 딸이 제 방도 따로 마련해뒀고 손주 둘이 할아버지 하며 반겨주니 마음이 환했어요. 첫 주는 정말 좋았어요. 유모차 끌고 놀이터 돌고 간식 챙기고 낮잠 재우고 블록 놀이하고 손주들이 웃을 때마다 제 마음도 함께 웃었어요. 할아버지, 또 와요. 할아버지, 이거 봐요. 30년 동안 못 받아본 환대였어요. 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제가 있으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런 생각에 가슴이 따뜻했어요. 사위 민수도 처음엔 좋아했어요. 장인어른 오시니까 가영이가 한결 편해 보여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런 게 노후구나. 가족들에게 도움이 되고 손주들과 시간 보내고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뭔가 이상했어요. 이 집에는 규칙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빠, 간식은 오후 3시에만 주세요. 그리고 이 과자 말고 저당 과자로. 낮잠은 정확히 1시간만. 더 재우면 밤에 안 자요. TV는 하루 30분만. 교육 프로그램으로만. 우유는 차가운 거 말고 미지근하게 데워서. 처음엔 요즘 육아가 과학적이구나 생각했어요. 제가 아이들 키울 때와는 다르구나. 그래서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했죠. 그런데 규칙이 너무 복잡하고 많았어요. 간식 시간, 낮잠 시간, TV 시간, 놀이 시간, 목욕 시간. 스케줄표가 냉장고에 붙어 있었어요. 제 방식은 경험이었는데 이들의 방식은 매뉴얼이었어요. 저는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자고, 놀고 싶으면 놀고 이런 식이었거든요. 문제가 터진 건 일주일 후였어요. 사위 민수가 재택근무를 하는데 제가 손주들과 거실에서 놀고 있었어요. 블록 쌓기 놀이를 하면서 웃고 떠들고 있었죠. 그때 민수가 방에서 나와서 말하더군요. 장인어른, TV 소리 좀. 재택인데 회의가 안 돼요. TV는 안 켜져 있었어요. 저희가 떠드는 소리였죠. 저는 당황했어요. 아, 미안하다. 소리 줄일게. 그날부터 눈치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손주들과 놀 때도 조용히 조용히 하게 되고 아이들도 재미없어 하고 그 다음 날은 딸이 말했어요. 아빠, 간식은 이거 말고 저당 과자로 주세요. 설탕 줄이기로 했어요. 그 다음 날은 또 아빠, 낮잠 시간 좀 맞춰주세요. 어제 너무 늦게 재워서 밤에 힘들었어요. 매일매일 뭔가 틀렸어요. 제가 하는 건 다 틀리고 그들이 하는 것만 맞았어요. 결정적인 사건은 정말 사소한 데서 터졌어요. 큰 손주가 놀이터에서 넘어져서 무릎이 까였거든요. 피가 조금 났어요. 저는 집에 와서 식염수로 상처를 닦고 약국에서 산 밴드를 붙였어요. 제가 딸 키울 때 늘 하던 방식이었죠. 괜찮다. 할아버지가 약 발라줄게. 곧 나을 거야. 그런데 딸이 급히 와서 휴대폰으로 밴드 포장지를 찍더니 성분표를 확인하는 거예요. 아빠, 요즘은 이거 말고 무첨가 밴드 써야 해요. 피부 자극 있어요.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밴드가 뭐 그리 대수야. 내가 너 키울 때는 빨간 약 퍽퍽 발라도 멀쩡히 컸다. 딸이 한숨을 쉬더군요. 아빠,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요.
요즘은 화학 성분 때문에. 그날 밤 민수가 덧붙였어요. 장인어른, 아이들 케어하실 때 이 종이 좀 참고해 주세요. 낮잠은 40분만, 과자도 유기농만, 상처 났을 때는 이 연고만 부탁드려요. A4 용지에 빼곡하게 적힌 육아 매뉴얼을 받았어요. 그때 제 마음이 무너졌어요. 제가 틀린 건 아닐지 몰라도 그 집의 규칙에서는 제가 늘 틀렸어요. 제 경험, 제 방식, 제 사랑은 모두 구식이고 틀린 거였어요. 며칠 지나니 몸살이 나더군요. 낯선 도시에, 낯선 방식에, 낯선 역할. 집에서는 눈치 보는 남편이었는데 여기서는 눈치 보는 아버지가 됐어요. 심지어 저녁상에서는 이런 말까지 나왔어요. 아빠, 연금 받으시잖아요. 그래도 한두 번은 손주 학원비 좀 보태주시면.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요. 그 말이 가슴을 콕 찔렀어요. 연금은 제 노후의 안전망이었는데 어느새 누군가의 기대치가 돼 있더군요. 저는 조용히 수저를 내려놓았어요. 돈 얘기까지 나오는구나. 나는 여기서도 부담이구나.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 군산으로 돌아가자. 여기서도 제자리는 없구나. 다음날 아침 딸에게 말했어요. 가영아, 아빠 군산 가려고 한다. 왜요? 뭔 일 있어요? 아니다. 그냥 아빠도 내 일이 있어야겠어. 딸이 아쉬워했지만 저는 마음을 굳혔어요. 2달 약속이었는데 한 달 만에 돌아가는 거였죠. 군산으로 돌아온 날 정희는 말했어요.
세종에서 좀 더 있어 주지 그랬어. 거기서 도움되면 좋잖아.
그 말에 저는 문득 깨달았어요. 여기도 거기도 내가 있어도 없어도 되는 사람이구나. 아니, 없는 게 더 편한 사람이구나. 집에서도 딸네 집에서도 제자리를 찾지 못한 이야기였죠. 혹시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 계신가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다시 이야기를 마저 이어서 하겠습니다. 30년 버스 기사하면서 뭘 했나? 가족들에게 존중받을 만한 일을 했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제가 가족들을 소홀히 한 게 아닐까? 새벽 출근, 밤 퇴근 반복하면서 정희와 대화할 시간도 부족했고, 딸아이 키울 때도 육아는 거의 정희가 했고, 그래도 30년 동안 성실하게 일했는데, 이제 와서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지? 속상했어요. 화도 났고요. 그런데 화내봐야 달라질 게 없더라고요. 계속 눈치 보며 살 순 없잖아요. 다음날 아침, 저는 정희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정희야, 우리 잠시 생활을 분리해보면 어떨까?
뭔 소리야?
이혼하자는 거야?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주중에는 내가 따로 살고 주말에는 집에 오는 거야. 정희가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나이 먹고 무슨 별거야? 동네에서 뭐라고 할까 봐.
저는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싸우자는 게 아니야. 우리가 서로를 다시 사람으로 보고 싶어서 그래. 나는 당신에게 잔소리의 대상이 아니라 만수라는 한 사람이고 싶어.
그럼 어디서 살 건데?
원룸 하나 구하려고. 크지 않아도 돼. 혼자 지낼 만한 곳으로. 정희가 한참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제가 대답했습니다. 당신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잖아. 나 눈치 안 보고 친구들과 시간 보내고, 나도 내 방식대로 살아보고, 그러다가 주말에 만나면 서로에게 할 말도 생길 거야. 정희가 마지못해 동의했어요. 사실 속으로는 나 없는 게 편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원룸을 구하러 다녔어요. 부동산에 가니 나이 많은 분이 혼자 사는 집을 구한다고 하니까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어르신, 가족분과 떨어져 사시는 거예요. 네, 잠시 혼자 살아보려고요. 아, 그러시군요. 몇 군데 보다가 옛 조선소 뒤 골목에 괜찮은 곳을 찾았어요. 6평 남짓, 작은 창문 하나, 전자레인지 하나 있는 작은 공간이었어요. 월세는 30만 원. 연금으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었죠. 여기로 정할게요. 계약하는 날 손이 떨렸어요. 67세에 혼자 살기 시작한다니 무섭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기대도 됐어요. 첫날 밤 정말 낯설었어요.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 위층에서 발걸음 소리, 골목에서 들리는 차 소리, 모든 게 새로웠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했어요. 아무도 TV 소리 줄이라고 하지 않고, 밤 늦게 먹어도 혼나지 않고, 새벽에 일어나도 눈치 볼 필요가 없었거든요. 내가 나를 실수해도 내가 나를 달랠 수 있었어요. 그게 가장 큰 차이였어요. 첫 주말 집에 갔어요. 정희가 현관에서 저를 맞았는데 뭔가 어색했어요. 어때? 혼자 사는 거? 응, 나쁘지 않네. 저녁을 같이 먹으면서 서로의 일주일을 얘기했어요. 예전 같으면 오늘 뭐 했어? 라고 물어봐도 별거 없어 라고 대답했을 텐데 이번엔 달랐어요. 도서관에 가서 책도 빌려보고 혼자 라면도 끓여 먹어봤어. 나는 친구들과 영화도 보고 새로운 요가 동작도 배웠어. 신기하게도 할 말이 생겼어요. 붙어 있을 때보다 떨어져 있을 때 말이 더 많아졌어요. 몇 주가 지나면서 저희는 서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정희는 제가 없으니까 더 자유롭게 생활했어요. 친구들과 늦게까지 수다 떨어도 되고, 아침 늦게 일어나도 되고 집안 정리도 자기 방식대로 하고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새벽에 일어나서 라디오 들으면서 스트레칭하고 하고 싶었던 하모니카도 배우기 시작했어요. 아무도 시끄럽다고 하지 않으니까 마음껏 연습할 수 있었거든요. 어느 주말에 제가 된장찌개를 끓였어요. 혼자 살면서 요리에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정희가 한 숟가락 떠서 맛보더니 말하더군요.
당신, 소금 줄이고 멸치 더 넣었네. 맛있어.
그 한마디가 퇴직 후 처음으로 들은 칭찬이었어요. 가슴이 뜨끈했어요. 한 달쯤 지났을 때 딸 가영이가 전화를 했어요. 아빠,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응, 잘 지내고 있어. 엄마한테 들었어요. 따로 사신다고. 딸이 걱정하는 목소리였어요. 저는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이혼하는 게 아니야. 그냥 잠시 각자 시간을 가져보는 거야. 서로를 다시 이해해 보려고. 그래도 나이 드시고 혼자 사시면 위험하지 않아요. 제가 웃으며 말했어요. 가영아, 아빠가 30년 동안 새벽부터 밤까지 버스 몰았어. 혼자 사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어. 오히려 요즘 마음이 편해. 그리고 딸에게도 말했어요. 아빠도 미안했어. 세종에서 너희 방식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야 했는데 고집만 부렸지. 하지만 너희도 아빠를 좀 더 존중해줬으면 좋겠어. 딸이 한참 있다가 말했어요. 아빠, 말씀이 맞아요. 저희도 너무 빡빡했던 것 같아요. 다음에 오시면 미리 규칙을 설명드릴게요. 서로 맞춰가면서. 시간이 흘러서 혼자 살기 시작한 지 한 달쯤 됐을 때 문제가 생겼어요. 몸이 가만히 있으니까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요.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니까 우울해지고 생각도 자꾸 나쁜 쪽으로만 흘러가고 이러면 안 되겠다. 뭔가 해야겠어. 67세에 무슨 일을 하냐고요? 해보니 생각보다 할 게 많았어요. 먼저 주민센터에 가서 물어봤어요. 어르신이 할 수 있는 일자리나 봉사활동 있나요? 담당자가 친절하게 여러 가지를 알려줬어요. 도서관 봉사, 급식 도우미, 교통정리, 환경정화. 생각보다 다양했어요. 제가 선택한 첫 번째 일은 군산시립도서관 야간서가 정리보조였어요. 저녁 8시부터 11시까지 주 4일 조용한 서가 사이로 책을 밀어넣고 상한 표지를 테이프로 보수하고 반납함에서 책을 꺼내 주제별로 분류하는 일이었어요. 처음 면접 볼 때 담당 직원이 물었어요. 어르신, 3시간 계속 서 계실 수 있으세요? 제가 웃으며 대답했죠.
기사 때는 10시간도 앉아 있었어요. 이젠 서 있는 게 더 좋네요. 첫날 일을 마치고 나오는데 직원이 말하더군요. 박만수님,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내일도 부탁드려요. 그 한마디가 연금보다 따뜻한 수입이었어요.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됐다는 느낌이었거든요. 낮에는 근처 초등학교에서 급식 도우미 봉사를 시작했어요. 주 2회 2시간씩 아이들 급식 배식을 도와주는 일이었어요. 아이들이 할아버지 반찬 더요 하고 부르면 제 심장이 먼저 웃었어요. 그래, 더 먹어라. 많이 먹고 건강하게 자라라. 아이들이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인사할 때마다 가슴이 뭉클했어요. 30년 동안 버스에서 아저씨 감사합니다 들었을 때와는 다른 감동이었어요. 체력 관리를 위해 공원 걷기 모임에도 나갔어요. 주 2회 비슷한 또래분들과 3km 걷고 벤치에서 보리차 한 잔 마시는 모임이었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금세 친해졌어요. 이름도 몰랐던 분들과 금세 친구가 됐거든요. 만수 형님, 오늘도 책 냄새 묻어오셨네. 응, 자네는 오늘 바람 냄새네. 이런 가벼운 농담이 하루를 지탱해줬어요. 말 한마디, 웃음 한 번이 이렇게 소중한 줄 몰랐어요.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하모니카도 시작했어요. 기타는 손가락이 굳어서 어려웠는데 숨으로 부는 하모니카는 괜찮더라고요. 고향의 봄부터 시작했어요. 처음엔 음이 제대로 안 나왔어요. 떨리고 어색하고, 그런데 매일 조금씩 연습하니까 어느 날 딱 맞아떨어지더라고요. 어느 날 도서관에서 일하는데 경비팀 이 과장이 말했어요. 형님, 그 하모니카 소리 들으니 퇴근길이 덜 피곤해요. 그 한마디에 제 가슴이 환해졌어요. 내가 다시 사람들에게 쓸모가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휴대폰으로 사진도 찍기 시작했어요. 오래된 폰이지만 빛을 찾는 눈은 나이를 안 먹더라고요. 경제는 어떠냐고요? 빠듯하지만 계산이 돼요. 월세 30만 원, 공과금 5만 원, 식비 20만 원, 교통비 3만 원, 통신비 3만 원, 작은 문화비 5만 원, 총 66만 원 정도 들어요. 연금이 월 85만 원 정도 나오고 도서관 보조비가 월 15만 원 정도, 총 100만 원 수입이니까 30만 원 정도 남아요. 많이 남는 건 아니지만 쓰는 돈이 모두 제 선택이라 마음이 가벼워요. 무엇보다 자존심이 잔고보다 더 두둑해졌어요. 몇 달이 지나면서 가족 관계도 좋아졌어요. 주말마다 집에 가면 아내와 서로의 생활을 보고해요.
요즘 하모니카는 어때?
너는 요가 동작 이제 잘 돼? 신기해요. 붙어 있을 때보다 떨어져 있을 때 말이 더 부드러워졌어요. 딸 가영이와도 다시 대화했어요. 아빠, 그때 미안했어요. 아빠 방식도 나쁘지 않았는데 저희가 너무 경직돼 있었나 봐요. 이제 세종에 가면 규칙을 공유 문서로 주고받아요. 간식 시간, 낮잠 시간, 놀이 방법. 저는 고집부리지 않고 그들의 방식을 이해하려 하고 그들은 제게 선택의 여지를 남겨둬요. 지금 제 하루는 이래요. 오전 7시 라디오 켜고 스트레칭 10분. 오전 10시 빨래 돌리고 베란다에 널기. 점심 12시 직접 요리한 한 끼. 오후 2시 하모니카 연습 20분. 오후 4시 바닷가 걷기, 사람들과 인사. 저녁 8시 도서관 서가 정리 주 4일. 밤 11시 오늘의 감사일기 쓰기. 이 리듬이 저를 저답게 만들어줘요. 마지막으로 저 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께 실전 조언 드릴게요. 첫째, 감정 정리부터 서운하다, 억울하다, 종이에 적어보세요. 밤에는 말하지 말고 낮에 대화하세요. 둘째, 경제 계산 월세, 공과금, 식비, 교통비를 연필로 적어보세요. 연금 흐름표 만드세요. 셋째, 기본 생활 기술 빨래, 밥, 청소. 이 셋만 되면 혼자 살아도 품위가 유지돼요. 넷째, 사람 만날 곳 찾기 도서관, 주민센터, 공원 중 꾸준히 갈 수 있는 곳 두 군데 정하세요. 다섯째, 내 소리 만들기 하모니카든 노래든 내 목소리를 세상에 보낼 방법 하나 찾으세요. 여러분, 노후는 쉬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다시 배우는 시간이에요. 연금은 돈이고 존중은 숨이에요. 숨이 없으면 돈도 못 써요. 혹시 지금 한숨 쉬고 계시나요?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하나 하시나요? 버스도 회차점이 있어요. 돌아 나올 자리가 있어야 다시 가요. 지금이 바로 그 자리일지 몰라요. 주민센터 전화 한 통, 도서관 신청서 한 장, 걷기 모임 한 번. 노후는 거창하게 바뀌지 않아요. 작은 걸음 하나가 내일을 바꿔요. 저는 여전히 박만수예요. 다만 이제는 남의 눈치가 아닌 내 호흡으로 사는 박만수가 됐어요. 바닷바람 부는 군산의 저녁. 저는 하모니카로 향수를 불고 도서관 창에 비친 제 어깨를 봐요. 처음보다 곧아진 어깨. 그게 제 노후의 표지판이에요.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 공유 부탁드려요. 여러분, 존중이 숨이 되는 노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